안녕하십니까. 자, 문제풀이 1주차 OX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열심히 푸시고 또 공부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 있길 바라고요. 1번 지문입니다. 지적소관청은 토지의 이동 현황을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토지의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를 결정하려는 때에는 토지 이용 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 1번 지문은 틀렸습니다. 직권으로 토지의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를 결정할 때 수립하는 계획은 토지 이용 계획이 아니라 토지이동 현황 조사 계획을 수립하게 되어 있으니까 1번 지문은 틀린 말이고요. 직권으로 할 경우 수립하는 계획을 무엇이라 하느냐, 이 자체가 바로 기출문제이고 출제한 적도 있으니까 계획은 암기해 놓으셔야 돼요. 토지이동 현황조사 계획을 수립하게 되어 있으므로 1번 지문은 틀렸고요. 2번 지번은 본본과 부본으로 구성하되 본본과 부본 사이에 짝대기 표시를 연결하고 하며 짝대기 표시는 의라고 읽는다. 정확하게 맞았죠? 자, 지번 본본과 부본 사이에 짝대기로 연결하게 되어 있으며 읽을 때는 의로 읽게 되어 있으니까 2번 지문 옳은 말이고요. 3번 지문 지적소관청은 축척 변경으로 지번의 결번이 생긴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유를 지번대장에 적어 영구히 보존하여야 한다. 3번 지문은 틀렸습니다. 뭐 토지이동 등의 사유가 발생이 되어서 결번이 발생하게 되면 결번을 모아놓은 대장을 무엇이라고 부르느냐? 지번대장이 아니라 결번대장에 적어서 영구히 보관하게 되어 있으니까 결번대장이 정확한 말이 됩니다. 결번을 모아놓은 대장을 무엇이라고 부른다? 결번대장이라고 부르니까 3번 지문은 잘못된 말로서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보겠습니다. 4번 지문이죠. 자, 지목을 도면에 등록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두 문자로 등록을 하나 예외적으로 공장용지, 유원지, 하천, 주차장의 경우에는 차문자로 등록을 해야 한다. 자, 원칙은 도면에 등록하는 지목은 차문자, 저 두 문자가 원칙이 돼 차문자로 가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공장용지의 경우는 장, 유원지의 경우는 원, 하천은 천, 주차장은 차에서 네 가지는 차문자로 등록하게 되어 있으니까 4번 지문도 맞고요. 5번 학교용지, 공원, 종교용지 등 다른 지목으로 된 토지에 있는 유적, 고적 기념물을 보호하기 위하여 구획된 토지는 사적지로 한다. 틀렸죠? 사적지가 학교용지, 공원, 종교용지 안에 있을 당시에는 학교용지로 편입되거나 종교용지, 공원으로 편입되는 것이고 사적지로 분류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5번 지문은 잘못된 말이고요. 사적지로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6번의 경우 용수 또는 배수를 위하여 일정한 형태를 갖춘 인공적인 수로, 뚝 및 그 부속 시설물의 부지의 지목은 국어로 한다. 인공적인 수로는 지목이 국어로 분류하게 되어 있으니까 6번 지문은 옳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7번 토지의 지상 경계는 뚝 담장이나 그 밖의 구획의 목표가 될 만한 구조물 및 경계점 표지 등으로 표시한다. 맞았습니다. 토지의 실제 경계, 지상에 있는 경계라는 것은 논과 논 사이에는 논뚝이 역할하는 것이고 집과 집 사이에는 담장이 존재합니다. 뚝 담장이 없는 이런 평지 같은 경우는 지적소관청에서 지상에다가 경계점 표지 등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8번입니다. 지적도의 축척이 600분의 1인 지역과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등록하는 지역의 일필지 면적이 1제곱미터 미만일 때에는 1제곱미터로 한다. 아이고, 틀렸습니다. 축척의 분모가 100단위의 경우 600분의 1 지역하고 경계점 좌표 등록부 작성 지역은 최소 면적이 얼마인가요? 그렇죠. 0.1제곱미터. 그럼 0.1제곱미터 미만일 경우는 0.1로 가는 것이 면적인 거지 1제곱미터가 아니어서 틀렸습니다. 0.1로 고쳐야 돼요. 0.1제곱미터 미만일 때에는 0.1제곱미터로 간다가 정확한 말이 됩니다. 축척이 반면에 1000단위일 경우는 1이니까 1000단위일 경우는 1제곱미터 미만일 때 1제곱미터로 간다가 되겠지만 지금 100단위니까 0.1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0.1로 가는 것이 면적이므로 8번 질문은 잘못된 말입니다. 그 다음에 또 아래쪽 9번과 10번 맞아 보겠습니다. 자, 9번의 경우는 지적소관청은 토지 이동에 따라 지상경계를 새로 정한 경우에는 지상경계점 등록부를 작성 관리해야 한다. 맞았죠? 자, 지적소관청 입장에서 토지 이동을 통해서 경계를 새로 정한 경우에 작성하는 정보가 바로 지상경계점 등록부를 작성하게 되어 있으니까 9번의 경우는 옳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10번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갖춰둔 지역에서는 토지 좌표를 정하여 경계점 좌표 등록에 등록하고 토지 경계 결정과 지표상의 복원은 이 좌표여야 한다. 맞는 말입니다. 자, 좌표 역할인데 경계점 좌표 등록부 작성 지역은 좌표를 결정한 다음에 좌표를 등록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좌표는 어디다 쓰이느냐? 경계 결정과 경계 복원에 쓰입니다. 그럼 경계 결정하는 경우이건 경계 복원하는 경우이건 이건 어떤 뭐 한다는 얘기냐? 줄여서 측량한다는 얘기입니다. 경계도 측량을 통해서 결정하는 것이고 경계 복원, 측량 둘 다 측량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측량은 뭘로 측량하느냐? 반드시 좌표로만 측량하는 것이 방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예전에 공부할 때 경계점 좌표 등록부 작성 지적 지적도에는 맨 밑에 뭐라고 써있느냐? 이 도면에 의해서 측량할 수 없음이 써 있습니다.
이 말에 써 있다는 얘기는 이 지역은 좌표가 있는 지역이니까 도면으로 측량하지 말고 좌표로 측량하시라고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경계 결정, 경계 복원은 좌표로 한다 해서 옳은 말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1주차 토지 표시, 지번, 지목, 경계, 면적 등에 대해서 OX 문제 풀어봤는데 이거 이외에도 문제집상에서 지문들이 좋은 게 많이 있으니까 공부할 때 활용하시고요. 여러분 실력으로 해서 열심히 복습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